매력에 대해 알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가치를 인식하는 게 먼저이긴 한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만약 내가 상대에 비해 너무 잘났어, 막 내가 도시적이고 내가 세련되게 생겼고 내가 스펙이 굉장히 좋아. 근데 상대방은 나를 보면은 주눅이 든다라는 거죠. 내가 너무 잘났기 때문에 잘난 만큼 내가 노력으로서 상대방한테 그만큼 충당을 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한테 내가 해줄 게 없어서 늘 부담돼서 눈치 보다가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서는 여러분들이 잘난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고 나사 몇 개를 좀 빼야 돼요. 그래서 상대한테 내가 좀 못난 모습, 내가 부족한 부분들을 좀 보여주면서 상대한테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게 바로 상대한테 반전의 매력을 보여주는 거다. 내가 잘난 부분도 있지만 못난 부분도 있다라는 거를 상대한테 알려주면서 상대가 그 부분을 채워주고 싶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매력이라는 거예요. 그걸 반전 매력이라고 하겠죠. 그리고 반대로 내가 좀 편안하게 생겼고 <laughs> 상대한테 좀 만만하게 보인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상대한테 쉽지 않게 보이는 그런 행동이 진짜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뭐 잘해주고 헌신했던 뭐 사람, 매번 나는 늘 그렇게 연애를 하던 사람이라면 여러분들 그런 분들이랑 진짜 매력을 알아야 돼요. 내가 좀 상대한테 쉽지 않아 보여야 되고, 상대한테 좀 밀당도 해야 되고, 그동안 헌신했기 때문에 내가 좀 나쁜 사람, 나쁜 여자가 좀 돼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매력이라는 건 내가 잘났으면 좀 못나줘야 되고, 내가 못났다 생각하면 내가 잘난 척을 좀 해야 됩니다. 그게 반전 매력이라는 거예요. 헤어졌지만 이별을 너무 힘들어 하지만 말고 이 일을 계기로 건강하게 잘 지내고 멋지게 지내고 운동도 하고, 가능하다면 외모에 좀 투자 좀 하시고, 절대 상대에게 연락하지 말고 상대방이 최소한 여러분들의 빈자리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주세요. 여러분들을 상대가 그리워할 그런 시간들 뭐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겠죠. 물론 공백기 갖고 시간을 갖는다고 해서 무조건 재회가 되는 건 아니에요. 충분히 애착하고 헌신하고 여러분들을 당연하게 여러분들을 그렇게 생각하고 대하던 그런 사람들, 나에 대한 신뢰성이 엄청 컸던 사람들, 여러분들과 정이 엄청 많이 들었던 그런 진지하게 장기 연애나 뭐 1년 이상 만났던 그런 커플들, 아니면 짧게 만났지만 굉장히 애착한 그런 커플들을 한해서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 이제 보셨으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너무 노력하신 분들은 노력하지 마세요. 그리고 상대의 심리를 궁금해 하지 마세요. 잘 보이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착한 사람이 되려고도 하지 마세요. 착한 사람은 여러분들 뭐다? 부모님만 좋아한다. 가족만 좋아한다. 여러분들은 이성 친구, 그리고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돌아오게 만들고 싶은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과 다시 만나고 싶은 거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이제는 나의 감정을 궁금해하게 만들고, 오히려 자기가 찾지만 자기가 본인이 까인 것 같아서 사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감정을 궁금해하는 그런 상태, 상대와의 상황을 역전시켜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지금 영상의 내용대로만 잘 따라하게 되면 상대방의 자존감은 점점 떨어지게 되고, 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일주일 그리고 한 달 그리고 3개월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들이 당연했던 여러분들의 그 감정이 점점 불안해지고 힘들어지고 가치가 상대가 떨어지고 다시 여러분들을 가지려는 마음, 욕심, 욕망이 다시 생긴다라는 겁니다. 상대는 여러분들을 생각 안 할 수가 없고 생각이 안 날 수가 없다니까. 뭐 헤어지고 그 사람은 아무렇지 않은 것 같아요, 괜찮아 보여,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진짜 아무렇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정말로 아무렇지 않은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지. 그런 사람, 소시오패스나 뭐 사이코패스는 그런 새끼들이 있긴 있는데 뭐 그런 사람이라면 진짜 <laughs> 여러분들 안 만나는 게 맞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것만 꼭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은 못나서 헤어진 게 아닙니다. 내가 못나서 스펙이 떨어져서, 물론 뭐 그런 분들도 있지만 뭐 거의 한 80, 90% 이상은 내가 못나서 헤어지고 뭐 버려진 게 아닙니다.